8,800원인데 여러분 1+1이에요. 정말 365일 중에 365일을 붙어있는 유일한 제품이에요. 갑자기 이거 또 사고 싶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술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인스타 하면서 정말 질문을 많이 받았던 삶의 질 향상템에 대해서 소개를 하나씩 시켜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제가 진짜 찐 추천템만 추천하는 거 아시죠? 오늘 협찬 광고 일절 없고 제가 진짜 사용하고 좋았던 것들 위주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릴 거니까 좀 많아서 제가 핸드폰에 적어왔어요. 그래서 하나씩 보면서 설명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들고 있는 게 팬티예요. 저는 이렇게 봉제선이 있는 팬티를 안 입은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한 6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런 팬티를 어렸을 땐 입었을 때는 이 팬티가 불편하다는 것도 잘 못 느꼈고 이것 때문에 소화가 안 되는 것도 잘 못 느꼈어요. 왜냐면 항상 그런 선이 있는 팬티를 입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제가 이 팬티를 입고 나서 정말 삶의 질이 향상됐거든요. 밖에 외출했을 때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복 입는 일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 입을 때도 전혀 걸리적거림 없이 너무 편하게 이제 입고 있고 막 밖에 장시간 외출하고 있을 때도 이 팬티 덕분에 뭔가 컨디션이 막 떨어지거나 피로해지지 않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거의 <laughs> 365일 이 팬티만 입고 있고 배 너무 쪼여가지고 입고 나면 막 복부에 선 생기고 그런 거에 있어서 이제 저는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인데 이 팬티는 제 그런 고민과 걱정을 한 번에 싹 해결해 줄 수 있는 팬티였어요. 이제 아직도 팬티 질문을 진짜 많이 주세요. 어떤 팬티 입으시냐고. 근데 저는 이 팬티를 정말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한 번 살 때 한 50개씩 이렇게 구매하는데 진짜 여러분 이거 찐이에요. 꼭 사세요. <laughs> 진짜 너무 좋아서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 제가 인스타 DM으로 정말 질문을 많이 받았던 조거팬츠 옷이에요. 오늘은 조거팬츠 고렴이 버전이랑 저렴이 버전을 다 준비해놨거든요. 에이블리라는 이제 어플을 가끔씩 이렇게 사용해요. 뭐 한 번씩 운동복 관련된 이런 제품이나 좀 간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것들 사고 싶을 때 들어와서 보는데 이게 아마 베스트 상품에 들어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눈에 띄었는데 완전 부드러운 밍크 수면 조거팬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클릭을 했죠. 근데 8,800원인데 여러분 1+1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8,800원의 가격으로 두 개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너무 대박인데? 근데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궁금하면 꼭 사보거든요. 주문을 했죠. 이렇게 화이트 컬러랑 자, 소라 컬러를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소라 컬러를 이렇게 총 두 가지를 주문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뭐가 좋았냐면 그 입고 나간 날이 되게 한파였고 엄청 추웠어요. 근데 이거를 딱 입고 나가니까 다리가 하나도 안 시려운 거예요. 진짜 막 바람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찐인데? 너무 좋은데? 근데 심지어 이제 이런 밍크 같은 거 잘못 입으면 막 피부에 정전기 닿고 이래서 막 자극 생기고 간지럽고 이러거든요. 왜냐면 제가 아토피성 피부가 있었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전혀 피부에 자극이 간다든지 그런 부담이 하나도 안 가고 그냥 정말 부드럽고 그러면서 편하고 그러면서 핏도 나름 예쁘고 그리고 저렴하고, 그래서 이렇게 총 두 가지 색상으로 이제 들고 왔고, 저는 화이트 컬러도 자주 입고 소라 컬러도 자주 입었는데 주로 화이트 컬러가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제가 진짜 요즘 잘 입고 있는 조거 팬츠 셋업 제품인데요. 인스타를 보다가 편할 것 같고 그러면서 되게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너무 예쁜 거예요. 이미 하의는 제가 입고 있어요. 그리고 상의는 이렇게 들고 왔는데 저는 화이트 컬러를 구매했고 진짜 너무 편하고, 처음에는 솔직히 핏이 내가 생각했던 핏이 아닌 거예요. 너무 막 박시하고, 그리고 제가 키가 큰 편이 아니니까 아, 미디도 너무 길고 이래서 괜히 샀나? 이런 생각을 잠깐 했었어요. 근데 이거를 다음날 입어보고 그 다음날 입어보고 계속 이게 손이 가는 거예요. 다른 제품도 막 있는데도 부드럽고 편하고, 저는 솔직히 이거 색깔별로 진짜 다 사고 싶어요, 이제는. 근데 가격이 좀 비싸다고 느껴졌거든요, 저는. 다 사면 거의 한 13만 원 정도의 가격인데 진짜 투자할 만한 것 같아요. 교복처럼 입고 있는 그런 템. 네 번째는 바로 뷰릿입니다. 진짜 이 제품을 추천할까 말까 막 고민을 했었는데, 솔직히 진짜 고민할 게 뭐가 있어요. 너무 좋고 이거야말로 진짜 제 찐 추천템이 아닐까. 정말 365일 중에 365일을 붙어있는 유일한 제품이에요. 이제 뷰릿 같은 경우에는 마사지도 가능하고 운동도 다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제 사람이 매일매일 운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피곤한 날도 있고 그리고 또 운동을 안 하고 싶은 날도 있어요. 기분에 따라서. 그런 날에는 제가 이제 마사지 용도로 제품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베이직 바를 보면 우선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내 방 안에 이렇게 매트에 올려져 있으면 그냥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컬러가 너무 예쁘니까. 이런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우리에게. 왜냐면 우리는 지금 집콕 라이프를 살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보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둬요. 왜냐면 <laughs> 그러면 거슬리게 되잖아요. 이제 계속 눈에 밟히니까 그러면 이제 더 하게 되거든요. 그냥 뭐 발바닥도 꾹꾹 누르면서 발바닥 마사지도 해주고, 뭐 아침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침대에 놓고 자거든요. 왜냐면 바로 이제 목 마사지 해야 되니까. 그럼 일어나자마자 바로 목 풀고 뭐 어깨 풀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이용을 하고, 밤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을 해요. 티칭 밴드랑 이제 연결하면 운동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운동하고 운동하고 나서 또 마사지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제 하루 루틴이 그렇게 이제 형성되어 있거든요. 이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잘 모르시는 부분인데, 제가 되게 운동을 엄청 좋아하고 즐겨하는 줄 많이들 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운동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홈트를 그렇게 많이 했던 사람도 아니에요. 근데 저희 뷰릿 유튜브 있잖아요. 유튜브 보면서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영상 틀고 있을 때랑 혼자 있을 때랑 또 완전 다르더라고요. 하고 나면 너무 개운해요. 너무 개운하니까 내 몸에 활력이 생기니까 내 하루가 달라진 느낌? 그러면서 이제 그 하루하루가 쌓였을 때 정말 내 1년이 바뀌고 2년이 바뀔 거잖아요. 점점 뭔가 자신감도 생기고 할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마음도 많이 생기고 너무 좋아요. 요즘 더더욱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 제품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래놀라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한 여기서 10번은 시켜 먹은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되게 꾸준히 떨어질 때마다 이제 바로바로 구매해서 먹는 제품인데 진짜 맛있어요. 건강하면서 맛있고 그리고 되게 신경 써서 제품을 만드셨다라는 느낌이 확 들어요. 먹어보면 굉장히 바삭하면서 고소하고 그냥 건강해진 느낌이 들고 저는 간단하면서 쉽고 건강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놀라를 언제 많이 먹냐면 야식이 땡길 때 요거트볼 해서 많이 먹고 그리고 아침에 그린주스 먹는 다음에 이렇게 그래놀라 타가지고 요거트볼 되게 잘해 먹거든요. 제가 이걸 먹다가 조금 다른 것도 먹어볼까 해서 이제 다른 것도 여러 가지 시켜서 먹어봤는데 결국 다시 이걸 먹게 돼요. 그래서 진심 그래놀라랑 몽땅 다 그래놀라가 있는데 몽땅 다 그래놀라가 더 맛있어요. 왜냐면 그거는 그래놀라와 견과류가 이렇게 섞여서 들어간 건데 여기는 견과류 맛집이에요. 다이어트 하거나 아니면 다이어트 하지 않고 나는 항상 건강하게 챙겨 먹으려고 노력한다 하시는 그런 뷰링스 분들 너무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그래놀라를 어디에 담아 먹냐면 바로 이 컵에 담아 먹어요. 그래서 이것도 DM으로 진짜 문의를 많이 받은 제품인데 요거트 볼을 해먹기 딱 좋은 사이즈거든요. 매일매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일러스트가 너무 귀엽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인스타를 하시는 분들은 사진이 또 예쁘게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사진 찍으면 굉장히 귀여우면서 예쁘게도 잘 나오고 보기만 해도 좀 기분이 좋아지는 컵이에요. 사실 베드 테이블인데 침대에서보다 저는 바닥에서 더 훨씬 많이 사용하거든요. 왜냐면 제 방은 책상을 두기가 조금 애매해요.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넓지도 않고 매트를 깔아놓고 이렇게 노트북을 켜놓고 유튜브를 항상 보면서 운동을 하는데 노트북을 둘 때 바닥에 두면 텐션이 떨어져요. 왜냐면 고개를 계속 숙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눈높이를 맞추려면 베드 테이블이 아주 딱이더라고요. 공간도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 뭔가 옆에 컵을 놓기에도 너무 좋고 그래서 베드 테이블 요즘에 DM으로 되게 질문 많이 주시는데 진짜 완전 추천드려요. 방 한켠에 그렇게 크게 공간 차지도 안 하면서 우드로 해가지고 되게 예쁘고 너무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대망의 마지막 제품이에요. 진짜 이 제품은 그냥 일반 티예요. 딱 봤을 때 되게 평범하잖아요. 그냥 일반 긴팔 티인데 제가 진짜 제품을 그렇게 많이 사보고 입어보고 하면서 이 제품만큼 편한 제품을 못 봤어요. 그러니까 보통 집에 있으면 홈웨어 많이 입잖아요. 근데 제가 홈웨어를 이제 구매를 조금 해봤는데 보통 무게감이 있거나 아니면 단추가 달려있어서 저는 그 단추가 뭔가 불편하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딱 입었을 때 되게 진짜 가볍고 안 입은 것 같고 너무 편하고 부드럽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3개를 더 샀어요. 왜냐면 저는 괜찮은 제품을 찾았을 때 그냥 쟁여둬요. 왜냐면 그 제품을 다시 못 찾을 수도 있고 솔드 아웃 될 수도 있고 재입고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3개를 더 사놨는데 제 동생이 옷방에서 이제 이걸 보고 입은 거예요. 근데 동생이 이거 입자마자 진짜 완전 신세계라고, 어떻게 이렇게 가볍고 부드럽고, 그리고 저희가 또 좀 피부가 예민한 편이거든요. 너무 편해요. 진짜 안 입은 것 같다는 느낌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완전 강추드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액세서리를 하나도 안 해요. 지금 보시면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가벼우니까 뭐 어깨에도 부담 안 되고 너무너무 편해요. 진짜 완전 강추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8가지 제품 소개해드렸는데 진짜 좋은 제품은 꼭 같이 쓰고 싶고, 그렇게 같이 썼을 때 이제 저한테 막 DM을 막 주시거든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좋았다. 이 제품 진짜 너무 좋은 것 같다. 그랬을 때 저는 진짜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좋은 거는 같이 쓰면 더 행복하니까 제 영상 보시고 여러분의 삶의 질이 같이 상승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뷰티풀한 하루 되세요. 안녕!